안녕하세요. 인천 다육사랑입니다. 수요일날에 첫 실방을 했는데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2011년 15일, 11월 15일 오전 10시에 금요일 내일 다시 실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어요. 이렇게 묵은둥이들, 휴밀리스 이런 애들 많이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한번 보시고 내일 오전 10시에 많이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예뻐요. 한번 보시고. 실방을 찍기 위해 핸드폰도 하나 장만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게 국민이도 있고, 뭐 들어오셔갖고 뭐 창 종류를 원하시면 창 종류 좀 보여달라고 하면 저희 사장님이 다 보여주실 거고, 뭐 창금, 국민이, 뭐 두드리 다 있어요. 원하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찾아서 내일 실방 때 한번 올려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예쁘네요. 네, 그러면 내일 오전 10시에 실방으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